세상의 모든 커트를 쉽고 간단하게 뽀시기 언니가 부셔줄게. 오늘은 아이비리그 컷을 잘라볼게. 일단 투블럭 라인을 따줘. 숱이 많으면 위쪽으로, 숱이 적으면 아래 위치에 설정해주는 게 좋겠지? 저기 보이는 점선 방향대로 타줘. 사이드부터 시작할게. 길이 설정하기가 더 편할 거야. 거의 일직선 느낌으로 올려주면 되는데 이때 왼손의 힘을 좀 빼주는 게 좋아. 잘못하면 파일 수 있거든. 연결감 있게 계속 올라가줘. 두상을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잘라주면 조금 더 자르기가 편하겠지? 거의 일직선 느낌으로 잘라주면 돼. 헤어라인은 제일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기 보이지? 굴곡을 따라 라인을 칼같이 잘라주면 돼. 네이프는 너무 뚝뚝 끊기면 부자연스러우니까 손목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연결하기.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줄게. 귀 라인을 따라 똑같이 잘라주면 돼. 마무리는 싱글링으로 표면을 정리해줄게. 엄지가 엄청 바빠지겠지? 가위날을 여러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싱글링으로 해줘도 돼.
여기서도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핀셋을 다 빼고 나서 위에 있는 뚜껑머리는 박스 모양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잘라주면 되는데 아랫부분과 연결되도록 전부 다 당겨서 일자로 잘라줘. 가로로도 한 번씩 체크하면서 잘라줘. 전부 두상을 따라 일자로 잘라주면 되는데 쭉 진행하다가 얼굴 쪽 있는 마지막 뒤로 당겨서 길어지게 잘라야 짧아지지 않아. 저기 보이는 점선 방향대로 똑같이 일자로 잘라줄게. 다 잘랐니? 그러면 이제 위에 머리도 전부 하늘 위로 들어 올려서 사각형으로 잘라줘. 전부 다 온베이스로. 마지막 얼굴 쪽에 있는 한 단은 뒤로 당겨서 자르는 거 잊지 말고 지금 자르는 부분은 코너를 제거해준다는 느낌으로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줄 거야. 반대쪽도 코너 제거. 앞머리는 내려서 자르면 너무 바가지 머리 같아서 들어 올려서 잘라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 저기 있는 사각형 보이지? 저 모양이 나오면 돼. 이제 티닝으로 모량을 많은 부분을 위주로 정리해주면 돼. 특히 뿌리 부분은 가까이 넣어주면 머리가 더 잘 세워질 거야.
일단 틀을 잡아주고 앞머리를 올려서 머리를 말려주는 게 중요해. 그래야 왁스 바르기가 편하거든. 앞머리 부분은 꾸기듯이 말려주면 돼. 왁스는 엄지손톱만한 만큼만 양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마구마구 비벼줘. 왁스는 머리 감듯이 털면서 발라줘. 살짝살짝 포인트 부분만 잡아주면 돼.